오늘 제목 만세 전부터 준비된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잠깐 기도합니다. 성령님, 이곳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말씀하실 때 들을 수 있는 깨달은 귀를 더하셔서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건강을 잃은 사람은 건강에 관심이 있습니다. 돈이 없는 사람에게 돈 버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살이 찐 사람들은 살 빼는 데 관심이 있고, 시험을 앞두고 있다면 공부에 관심이 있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은 이성에 관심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엇에 관심이 있습니까? 다 관심사가 다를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관심사가 같은 사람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관심사는 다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관심사가 같은 사람들끼리 모인 걸 가리켜서 동호회, 동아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모두 다 똑같은 관심사가 있는데 그것은 생명인 것입니다. 생명을 얻는 거에 대해서는 다 관심이 같아요. 그래서 생명을 얻고자 병원에 사람들이 다 갑니다. 생명을 얻으려고. 그리고 남들 다 구원받을 때 나도 구원받고 싶어서 그렇게 힘쓰며 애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죽음을 면하려고. 여러분, 나는 생명을 원치 않는다라는 사람이 있을까요? 손을 번쩍 난 생명 원치 않습니다 해도 어떻게 죽여줄까? 총으로 쏴서 죽여줄까? 아니면은 어떻게 높은 데서 떨어져 죽여줄까? 요렇게 깊이 있게 생각해 본다면 아유, 아유, 나 죽고 싶은 마음 없어요. 이렇게 나갈 것입니다. 무엇에 관심을 가져야 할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그것은 정말 생명을 얻는 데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어떤 생명일까? 그것은 나의 영혼, 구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계획에 관심을 가져라. 이것이 12월 한 달 전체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계획에 관심을 가져라. 오늘 첫 시간입니다. 오늘 제목은 만세 전부터 준비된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사는 우리를 멸망에서 천국으로 가기 위해 관심사를 갖고 있습니다. 생명을 주고 싶어하는 게 하나님의 관심사예요. 언제부터냐? 이 세상을 만들기 전부터, 만세 전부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엄청나게 이 세상을 사랑했습니다. 이 세상은 온 인류를 이야기합니다. 너무나 사랑해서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사, 그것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관심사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생명을 주고 살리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관심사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사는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생명을 주기의 관심사인데, 이것을 위해서 태초부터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에 관심이 있습니까? 남편은 아내에게 관심을 가져야죠. 관심사가 바뀌면 안 됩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데 남편과 아내를 사랑할 때 관심사가 다른 여자에게 관심을 보이면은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문제도 아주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데 그 심각한 문제는 가정이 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한 번만 관심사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관심사가 깨어지고 하나님 한 번만 바라보지 못하는 순간 아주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천국 못 가고 지옥 간다는 사실입니다. 관계가 깨지면 그렇게 됩니다. 관계가 깨지면 부부 관계는 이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서로 일편단심 결혼하는 그 순간부터 죽는 그 순간까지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되도록, 파뿌리라고 하는 것은 흰 머리, 노년에 이르기까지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만 바라보는 것, 그것이 같은 관심사로 쭉 같이 가야 돼. 서로 관심사가, 그 사랑의 대상의 관심사가 바뀌어버리면 상당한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관심사가 어디에 있느냐? 남편은 아내가 뭘 좋아하는지 관심을 가져야 되고, 아내는 남편이 뭘 좋아하는지 관심을 가져서 관심 있는 것을 계속 해주는 것이에요. 무엇을 좋아하는지 관심 있는 걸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의 관계인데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게 뭐냐? 하나님의 관심사를 알아야 됩니다.
그럼 그 관심사는 뭐냐? 우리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아, 그럼 나도 하나님 사랑해야지. 하나님의 관심사는 뭐냐? 너 생명을 얻고 구원받으라. 그것이 관심사예요. 다른 게 관심사가 아니라, 아, 그러면 내가 생명을 얻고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 한 분만 바라봐야지. 요렇게 되어야 되는데, 관심사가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관심사가 아니라 관심이 달라. 하나님과 관심이 달라. 그래서 관심이 다르다 보니까 돈 버는 데 관심 갖고, 명예를 찾는 데 관심을 갖고, 건강을 찾는 데 관심을 가져. 다른 거에 관심을 보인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벌써 관심사가 다르기 때문에 관계가 깨지기 시작합니다. 관계가 깨지기 시작해요. 이 모든 사실을 전능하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어요. 니들이 죄질 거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만세 전부터. 이거를 누가 가르쳐주고 있냐? 신약 성경도 아니고 잠언이 가르쳐주고 있어요. 잠언. 여러분 2018년도 계획을 세웁니까? 정부도 계획을 세울 것이고 가정도 세울 것이고 기업도 세울 것이에요. 알고 세웁니까? 내년을 당해봤습니까? 못 당해봤죠. 하지만 계획을 하나부터 열까지 쫙 세웁니다. 왜냐? 1월이 지난 다음에 2월이 올 것이고 2월이 지나면 3월이 올 것이고 4월이 지나면 5월이 올 것이니까 봄이 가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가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가면 겨울이 올 것이니까 내년에도 여전히 추수감사 예배를 드릴 것이고 내년에도 여전히 맥추감사, 추수감사, 또한 내년에도 여전히 설날이 있고 추석이 올 거니까 다 알고 있지요. 다 알고 있죠. 이렇게 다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부터 다 알고 있었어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다 알고 있어야 계획을 세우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계획을 세웁니까? 하나님 이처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부터 어떻게 될 걸 다 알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만세 전부터 준비된 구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사실을 잠언 말씀을 통해서 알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잠언 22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잠언 8장 22절. 자, 잠언 8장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조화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은 계획을 잡았다는 것입니다. 계획을 시작했습니다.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계획을 세우죠. 우리도 일하기 전에 계획 세우잖아요. 하나님도 일하기 전에 계획을 참 세밀하게 세운다는 사실입니다.
다 알고 있어요. 우리 뭐 내년에 어떻게 될 거 알고 있는 것처럼 그 계획대로 쫙 하려고 계획을 세우는 것처럼. 그런데 계획을 세우기 전에, 태초 일해지기 전에 나를 가지셨다. 가지셨다. 여러분들 가졌다라고 하는 것, 아기를 갖다라고 하잖아요. 아기를 가졌어. 나 아기 가졌어요. 기도해 주세요. 아기를 가졌다? 뭡니까? 낳았다는 것입니다. 낳았다는 것이에요. 일하시기 전에 누구를 낳았다는 것입니까? 누구를 도대체? 누구를 낳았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우리는 육적인 존재이며 영적인 존재입니다. 육적인 존재이며 영적인 존재인데 육적으로 살아가면 이 모든 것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살아갈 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이 살기 위한 몸부림 가운데 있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사는 육적으로 살 때 볼 수가 없습니다. 영적으로 살아야 하나님의 관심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가지셨다, 낳으셨다, 이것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23절입니다. 시작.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으니. 세움을 받았다. 임명했습니다. 임명했어. 내가 너를 세웠어. 같이 천지창조하자. 세웠어. 낳고 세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요한복음 17장 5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영화롭게 하다라는 것은 영광에 참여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의견을 함께하다라는 의견을 가지고 있어요. 의견 함께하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영화롭게 하사 의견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천지 창조할 때 의견을 같이 하면서 같이 창조하고 있어요. 그것이 아들 예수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개척할 때 우리 아들이 요런 거 이렇게 의자를 나르고 그러면은 막 자기가 막 나르려고 해요. 자기가 막 같이 하려고 합니다. 교회가 세워질 때 어때요? 같이 세운 거 맞죠? 같이 세운 거 맞죠?
천지 창조가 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지를 창조하기 전부터 아들 예수와 함께 의견을 같이 하면서 천지를 창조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여러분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본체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들, 대통령의 아들은 본체예요. 본인이 대통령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대통령의 행세를 똑같이 할 수 있어요. 말에 강한 힘이 있고 또한 대통령도 아니면서 불구하고 경호원들이 쫓아다녀. 이게 하나님의 본체, 대통령의 본체인 겁니다. 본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대통령과 함께 밥상머리에서 같이 있을 수 없지만 본체이기 때문에 밥상머리에서 같이 밥을 먹을 수 있는 게 대통령의 아들이에요. 언제든지 먹을 수 있어요. 그 대통령의 아들은 대통령 집무실에 가서 엄청나게 어지럼펴도 여봐라, 저놈을 감옥에 가둬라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같은 본체니까, 내 자식이니까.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함께 같이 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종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본체로 영광을 누리면 영광에 참여하고 있는데 그분이 육신을 입고 내려오신다. 종의 형체를 입는다. 여러분들 돼지를 구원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모습 가운데 돼지의 모습을 가지고 돼지를 구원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라고 명령이 떨어진다면 여러분들 돼지가 되고 싶은 사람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으시죠? 하나님의 본체로서 영광에 함께 참여한 하나님 우편에 같이 아들로 있는데 종의 형상을 입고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냐? 여기에 아기 예수예요. 이분이 12월 25일 날 이 땅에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빌립보서 2장 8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했다는 것입니다. 난 죽었다. 난 죽었다.
인간의 모습으로 온다는 것, 죄인의 모습으로 온다는 것. 그래서 결국은 오셔서 뭐 했습니까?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왜 오셨냐? 그 이유는 히브리서 1장 8절입니다. 왜 오셨냐? 함께 읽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으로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 모든 것을 감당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다시 계십니다. 뭐하러 오셨는가? 죄를 정결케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잠언 8장 24절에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바다가 생기기 전에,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이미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욥기 15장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제일 처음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네가 출생했어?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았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어? 네가 깨달아 알거든 말해봐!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잠언 30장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 이름 무엇인지, 그 이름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알고 있니? 그 답변이 요한계시록 19장 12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머리에 많은 면류관이 있고 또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그 이름은 누구냐? 누구냐 물어볼 때 그 이름이 누구냐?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냐? 요한복음 1장 1절에 하나님의 말씀 누군지 기록됩니다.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만세전부터 천지창조 이전부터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하기 위해서 이미 준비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만세 전부터 준비된 구원. 여러분 어디에 관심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만세 전부터 준비하고 계시는데 그렇게 열심히 준비해놨는데 우리는 여러분들 열심히 준비해놓은 거 거들떠보지도 않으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생일 선물 열심히 준비해서 줘놨더니 관심도 안 보이면 어떨까요? 밥상을 열심히 준비해서 차려놨더니 거들떠보지도 않으면 마음이 어떡할까요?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만세 전부터 준비했는데 우리는 그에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관심을 가지라는 것이에요. 이번 한 달 동안 그에 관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마음이 섭섭합니까? 우리는 고작 살아봤자 30년, 40년, 60년, 70년밖에 살지 못했어요. 그러나 만세 전부터 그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고작 살아봤자 많이 살아봤자 100살을 넘기지 못하는데 만세 전부터 있었던 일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라 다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셨기 때문에 이 모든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냐? 하나님을 사랑하면 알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고린도전서 2장 9절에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셨다. 뭘 예비하셨냐? 눈으로 보이게 하셨고 귀로 듣게 하셨고 마음으로 느끼게 하셨다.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들려지고 마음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7절에는 뭐라고 말하냐? 은밀한 가운데 이 비밀을 가지고 있는데 이 감추어져 있던 것들, 감춰져 있는 것들 만세전부터 미리 다 정해놨다. 7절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정해놓은 것, 만세전부터 정해놓은 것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에게 그 모든 걸 눈으로 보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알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만세전부터 있었던 것 다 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36절을 읽겠습니다. 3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아멘. 나를 잃는 자, 나를 잃는 자는 누구냐? 내게 범죄하는 자입니다. 범죄하는 자는 영혼을 해하는 자가 되어줍니다. 그리고 또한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등장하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미워하는 자들은 사망에 점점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좋아하면 좋아할수록 점점 더 천국문에 가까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만세 전부터 준비된 구원을 이루기 위해 독생자 예수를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생명을 얻게 하고 구원을 얻게 하려고 만세 전부터 준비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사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에게 영생을 주고 생명을 주기 위해서 그것 하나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관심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자녀가 건강하게 자라게 해주세요. 우리 자녀가 좋은 친구 만나게 해주세요. 우리 자녀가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이러한 기도를 한다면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 마음에 구원 계획에 감사하지 않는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원 계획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예수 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생을 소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구원 계획에 관심이 있는 자의 기도입니다. 백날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면 뭐합니까? 공부를 어지간히 잘하면 뭐합니까? 인간관계도 참 좋으면 뭐합니까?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모르고 구원 계획에 관심이 없는 자녀가 되어버렸는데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지옥 가버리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관심사는 지금부터라도 바뀌어서 구원 계획에 관심을 갖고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 계획에 관심을 가진 것처럼 나도 자녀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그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그거는 하나님의 관심사는 전혀 관계가 없고 세상의 관심사로 너 공부 참 잘해야 한다. 너 좋은 친구 만나야 한다. 너 공부 열심히 해야 된다. 이렇게 된다면 세상의 관심사를 그대로 쫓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사를 쫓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관심사가 나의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구원에 관심, 생명을 주는 데 관심이 있는데 나는 돈, 명예, 성공 이런 것이 먼저였습니다. 그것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면 구원시킬 것인가 만세 전부터 준비하셨는데 나는 그것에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른 것에 관심을 보이며 여전히 신앙생활하면서도 먹고 사는 것에만, 세상에서 즐기는 것만 관심을 가지며 천국 지옥 가는 문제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관심이 없었던 것에 대해, 구원교회에 관심이 없었던 것에 대해 이 시간 다 같이 회개하며 결단하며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관심사, 나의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나는 그저 먹고 사는데, 세상 즐기는데 관심이 있지 천국 지옥 가는 문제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남들이 하는 기도처럼 우리 자녀가 잘 됐으면 좋겠다, 공부 잘했으면 좋겠다, 이러한 기도만 있었습니다. 나의 관심사는 하나님의 관심사와 달랐기 때문에 우리 자녀가 꼭 천국 갔으면 좋겠다, 예수 잘 믿었으면 좋겠다, 세상과 구별된 모습으로 말씀대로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기도는 한 번 하지 못하고 그저 좋은 대학 가야 할 텐데, 좋은 친구 만나야 할 텐데, 나의 관심사가 다른 곳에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관심은 돈 버는데, 명예를 지키는데, 성공을 하는데 나의 관심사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만세 전부터 준비했던 그 계획, 나도 그것에 관심을 갖고 나도 생명을 얻기 위해, 구원을 얻기 위해, 죄 가운데 머물지 않기 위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일에 관심을 갖고 관심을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먹고 사는 데 관심을 보이지 않고 세상을 즐기는 데 관심을 갖지 않고 오직 천국 지옥에만 관심을 갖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 하나님, 하나님과 관심사가 달랐습니다. 부부가 관심사가 같아야지, 그 사랑도 같아야지 가정이 깨어지지 않고 힘있고 능력 있는 세상 가운데서 빛을 발하는 가정을 이루는 것처럼, 복받는 가정이 되는 것처럼, 복받는 인생, 하나님께 축복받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며 다른 것은 사랑하지 않기로 결정해야 되는데, 나의 관심사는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며 영생을 얻고 구원받는 데 관심을 보여야 하는데 다른 것들에 관심을 보이며 살아갔습니다. 돈, 명예, 성공, 건강, 다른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건강을 얻기 위해 하나님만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만세 전부터 준비했던 구원 계획 관심을 보이지 않고 살아간 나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의 관심사를 두지 않게 하고 세상의 관심사를 두고 너 잘한다 잘한다 나에게 박수치고 있는 악하고 더러운 사탄 마귀야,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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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라. 온전히 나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관심사만 가득할지어다, 가득할지어다, 가득할지어다. 주님, 오늘도 성령 하나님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종을 도구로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며 나의 것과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십일조와 감사헌금, 주일헌금을 드릴 수 있도록 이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관심사로 살아가는 주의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하심의 역사가 하나님처럼 나도 하나님의 구원계획에 관심을 갖고 살아가길 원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와 사업장과 학업과 건강과 일터 위에 조국 대한민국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